어이, 바르바토스, 見せてみるよお前の力. 안녕하세요. 일상에서 얻는 저만의 소소한 행복을 리뷰하는 태봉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리뷰할 것은 메탈로봇혼 바르바토스 루프스 렉스라는 겁니다. 그 애니메이션 철혈의 오펜스에서 나온 주인공 기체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박스아트부터 보시죠. 이렇게 정면에 이렇게 돼 있고, 와, 진짜 멋있죠? 정말 멋있습니다. 이게 메탈 로봇혼의 클래스라는 걸 느껴져요. 옆면도 이렇게, 뒷면 아트입니다. 옆면에도 이렇게 있고, 와, 퀄리티가 다르죠. H나 엠지에 비해. 꺼내면 이렇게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에는 이렇게 있고 이 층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액션 베이스, 초대형 베이스, tail blade, tail blade 전개하는 전선들, 이건 sub arm, 주먹 parts, 가장 중요한 안강 parts, 스커트에 다는 초대형 베이스를 스커트에 달아줄 수 있는 parts, 그리고 액션 베이스에 다는 parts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다리 밑에 숨어있는 무장 꼽는, 와, 정말 포스 장렬이죠. 대단하죠. 저는 메탈 로보톤이란 걸 몰랐는데 렉스를 너무 좋아해서 이 렉스를 사고 싶어서 기다렸는데 엠지는 안 나오고 에이치지는 너무 구리고 해서 이거를 비싸지만 샀는데 진짜 돈이 안 아까운 것 같아요. 저는 중고로 운 좋게 십사만 원 정도에 샀는데 중고나라에서 한 이십만 원에 파는 것 같은데 이십만 원에 사도 안 아까운 것 같아요. 조금 기스나고 이렇게 벗겨진 부분이 살짝 있긴 해요. 뽑기 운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머리부터 보시면 이렇게 앞으로 뒤로 가동하고요. 삼백육십 도 돌아가고 아, 앞으로도 이렇게 숙여집니다. 이게 무등급이라고 하는데 백사십사분의 일보다 살짝 큰데 또 해, 해치 오픈 기능이 들어있어요. 여기 미카즈키가 타는 거죠.
그리고 어깨, 이거 진짜 거의 피지 정도 수준으로 가동성이 좋아요. 얘가 무장이 이렇게 걸리는 게 없어서 원래 액션 포즈 취하기도 편해서 좋은데 어깨도 이렇게 작으니까 이 정도로도 돌아가고, 한 가지 아쉬운 건 servo arm이 여기 수납은 안 되고 이 parts를 꽂아야 servo arm이 전개가 됩니다. 아, 손 정말 멋있죠?
Gonna sing and I'm gonna sing underwater world. I'm gonna sing down under the water, underwater world.
여기 디테일 살아있습니다. 아, 팔이 길어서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여태까지 나왔던 건담과 다르게 조금 약간 야성적인 느낌이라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허리도 이게 근데 이 메탈로, 메탈로봇혼 렉스의 가장 큰 문제가 여기 불관, 허리 불관절인데 저는 그나마 음, 액션 베이스에 올려놓으면 좀 쓸만한 것 같아요. 보강은 따로 안 할 것 같아요. 귀찮기도 하고. 스커트도 이렇게 다 돌아갑니다. 음, 뒤 스커트는 안 움직이네요. 다리. 아, 다리 진짜 잘 빠졌죠? 와, 여기 진짜 금속으로 이렇게 표현돼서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보이십니까? 요거, 요거만 가동합니다. 따로. 발도, 발목도 뭐 엄청나죠. 여기 이게 이렇게 움직여서
Gonna sing and I'm gonna sing underwater world. I'm gonna sing down under the water.
이렇게 꺾입니다. 저는 엄청난 가동성을 보여줍니다. 진짜 최고예요. 이야, 이렇게만 해도 대박 멋집니다. 이 메탈 로봇혼의 하이라이트, 사야 하는 이유, 안강 parts. 아, 이거 여태까지 나왔던 모든 임팩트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그냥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죠? 최고입니다. 진짜 제가 건담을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몇 개 없는데 손꼽아서 열 개가 안 되는데 이 렉스가 최고인 것 같아요. 대단하죠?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한 가지 안 좋은 게 손을 바꿀 때 이걸 이렇게 잡아당기면 어? 잘, 지금 잘 빠지네? 이게, 이게 같이 이렇게 빠져버려가지고 이게 빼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운 좋게 잘 빠졌어요. 초대형 베이스를 끼워보겠습니다. 초대형 베이스는 이렇게 늘, 늘어나기만 하고요. 네, 앞에는 늘어나진 않아요. 하지만 디테일이 살아있죠. 이걸 이렇게 빼서 손에 꽂고 이렇게 해주면 그냥 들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손목이 좀 약해서 손목이 못 버틸 뿐이지 서브암 없이도 들 수는 있어요. 이 액션 베이스에 만약 이렇게 받친다고 하면은 뭐 충분히 남겠죠. 들고도 남죠. 액션 베이스가 있어서 servo arm 필요가 없어요. 네, servo arm을 꼽아, 꽂아봤는데요. servo arm이 있으면 이렇게 초대형 베이스 드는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팔꿈치가 약해서 이렇게 하면 팔꿈치가 약해서 이렇게 내려갈 뿐이지 드는데 지장 없습니다. 촤. 이번에 두 번째 하이라이트, 두 번째 메탈 로봇혼의 하이라이트, 테일 블레이드. 모빌아머에서 노획한 테일 블레이드, 이게 정말 대박이죠. 안강 파츠랑 테일 블레이드만 있으면 끝나는 것 같아요. 자, 여태까지 건담 시리즈에 없었던 디자인이고 그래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짧은 것보다 긴 게 더 멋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전선도 되게 튼튼하게 돼 있어서 포즈 잡기 좋아요. 이렇게.
London to Taiwan.
요거는 발차기 했을 때 이렇게 뭐가 나, 나간다는 건데 그렇게 멋있진 않은 것 같아요. 비다리에 비해서. 네, 여기까지 메탈로봇혼 바르바토스 루프스 렉스 리뷰였고요. 이거 정말 루프스 렉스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사, 사셔야 돼요. 중고나라에서 어떻게 올라오든 무조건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정말 가심비가 장난 아니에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 영상이 좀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